네, 올해 저희 SB 미네랄 사용해 보시고 어떤 작물에 사용해 보셨죠?
예, 예, 마늘에.
마늘 품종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 마늘은 의성 노랑 마늘이라고, 음, 주대 비해 갖고 마늘이 작아요. 그런데 의성 마늘보다는 좀 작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방금 저희가 뽑아본 마늘인데 그게 지금 의성 노랑 마늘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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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지금 옆에 밭에서 뽑은 건데 일반 마늘이고요.
이거는 의성종, 그냥 일반 마늘. 예, 예.
뿌리만 한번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음, 가서 비교해서.
네.
뿌리가, 뿌리 털이 솜이 굵잖아요. 일단.
음.
이게 치고 안 치고 차이가 확실히 나요.
아, 저희 거를 치고 안 치고가요.
예, 예.
음.
원래 이게 이만큼, 이 마늘은 이만큼 굵은 게 안 나옵니다.
음.
이 털이.
의성 노랑 마늘은 음, 크기로 봐서는 지금 차이는 없는데 이거는 무슨 마늘이죠, 품종이?
예, 예. 이건 의성 그냥 육종 마늘.
육종 마늘.
예, 예.
그래서 모르시는 분한테 설명을 드리면 노랑 마늘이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작은 품종이라는 건데 지금 봤을 땐 뿌리도 확실히 다르고 크기도 지금 거의 비슷하다고.
작죠. 예, 예. 작죠. 예, 예. 예. 비슷하죠.
네.
이게, 이건 아직 더 큽니다.
아, 어떻게 보고 알 수 있죠? 아직 더 크는지는?
아직까지 이 골이 안, 안 졌기 때문에,
이게
아,
이거는 색도 이제, 색도 가잖아요.
골이 보일 수 있어.
네, 여기 약간 색이 왔죠.
예, 색이 가잖아요. 아니, 색도 안 가고, 골이 아예 안 졌어요.
네. 아, 그러면은 수확하시려면 얼마나 남았죠?
아직 한 십 일 정도?
십 일 정도? 그러면 이제 그 사이가 되면 더 커지면서 사장님 말씀은 골도 커지고 그리고 색도.
예. 예, 그렇죠. 골도 생기고, 예, 색도 생기고.
아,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저희 SB미네랄을 써보시고 어떤 효과 보, 어, 아, 그 전에 몇 번 사용하셨죠, 사장님?
예, 예. 네 번 정도.
네 번 정도 사용하시고 전체 밭은 한 사천 평 하시는 중에서
예, 예, 예. 예, 실험, 시범적으로 한 팔백 평 정도.
팔백 평만 해보신 거고요.
예, 예, 예. 아, 이게 의성의 노랑마늘 표준입니다. 이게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기본 우리가 농약 치고 그것만 했는 거고, 이게
SB 미네랄.
SB 미네랄을 쳤는 상태에서 이게 나왔는 건데, 벌마늘이 생겨도 다마가 굵고, 보통 지금 이 다마가 한, 이, 여기 같은 경우는 한 팔백 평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로 나왔어요. 그래서 써보니까 진짜 만족할 만해요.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지금 요게 상자 크기 기준이고 이게 보통 전체 수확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요 크기인데 상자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상자, 예, 예,
상자 크기고
음, 그거 대비해 한 일 점 오 배
그렇죠.
이게 저희가
되나요?
표준. 이, 이게 이제, 이게 표준이고, 요번에 시, 시, 실험한 그, SB 미네랄 실험한 밭에서 캤는 겁니다.
이게, 이게 표준. 네. 사, 크기가 그, 크, 크기가 그러면 사장님 보시기에 얼마나 차이 나는 거 같으시죠? 이거 하나 벌마늘은 빼보고
한, 이 정도 같으면 한 일 점 팔에서 두 배.
그죠? 그, 그, 이거는 좀 크기도 좀 차이 많이 나는 거.
예. 그렇죠. 그리고 뿌리 형성도 뿌리 솔이 다 굵잖아요.
이게 노랑, 아, 솔 자체가 다르다.
예. 굵어야 영양분을 최대한 땡길 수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하여튼 써보니까 이거보다는 쓰고 안 쓰고 차이가 하-, 하여튼 최하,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말씀하시는 거?
최하, 최하가 일 점 오 배.
만족, 만, 최하 일 점 오 배.
예. 아주 만족해요.
아주 만족하시고.
예.